안녕하세요, 배씨입니다. 필리핀 세부 삼 박 사 일 총 여행 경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성인 둘, 아이 한 명인 삼 인 가족 기준이고, 저희는 스쿠버 다이빙 및 숙소는 패키지로 하고 오후에는 자유여행을 했습니다. 추석 이후라서 비수기 가격인 점 참고해주세요. 배씨트립. 삼 인 가족이 한 삼백만 원 돈으로 갔다 오면은 저렴하게 잘 갔다 온 건가?
어.
발 씻었어?
어?
발 씻었어?
아니?
깔라만시 한잔 할 거야?
안 먹어.
따뜻한 물에 깔라만시 해서 먹는 사람 있나?
너무 많지 않아?
어, 너무 많은 거야?
응.
와, 좋다. 레몬차 느낌이네. 어, 맛있다. 여보, 우리 그 비행기 값 얼마 들었지?
세 명에서 백육,
숙소는
오에서 십?
삼 박 사 일 동안?
아, 그래. 삼 박 사 일, 일 박에.
야,
패키지, 패키지이기 때문에 거의 한 사람당 삼십만 원 정도라고 보면 돼.
어. 숙소랑 스킨스쿠버?
그치.
그러면 시오니커까지 삼십인가?
응. 그치.
그럼 구십이네?
한 백, 백만 원 정도?
백만 원 정도야?
어.
백. 그 다음에 그거 시터 이틀 쓰고 팁 주고.
거기에 베개 포함.
그 시터도 포함이야?
어.
따로 따로 주, 하루 끝나고 안 줬어?
그건 이제 우리가 팁으로, 팁으로 천 페소.
팁만 준 거야? 어, 하루 삼만 원씩 준다며. 주기로 했잖아.
그게 거기 들어가 있는 거야.
아, 여기에 시터까지?
그리고 우리가 이제 연장해서 하루를 썼으니까.
음, 그럼 시터까지 해서 백. 다음에 교통비. 그 렌, 렌트카. 렌트카 엄청 비싸던데.
한 시간에,
세 시, 두 시간에 천 페소, 이만 오천 원. 첫째 날은 두 시간만 빌렸는데, 그 두 번째 때는 엄- 한 십만 원 돈 나왔지 않나?
그치. 그리고 그, 뭐지, 야경 보러 가면서 그때 올라가면은 오백 페소도 추가된다고.
그러니까 그때, 그때 한, 어, 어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아빠가 내려오면 오백 페소 더 때 안 내, 뭐지, 할인 안 되냐 그랬잖아.
응. 그러면 교통비 십만 원? 한 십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쇼핑, 선글라스,
아, 그 선글라스 향수 사십만 원. 두 개에서.
어, 그다음에 장모님 쇼핑 좀 도와주고, 이십에 공항에서 좀 먹고, 쉑쉑버거랑.
그거 다 아빠 카드.
아, 그것도 어쨌든 니의 지출이지.
아니, 그, 그러면요.
아, 우리가 얼마 총 들었나, 누가 내줬냐가 아니라, 지금 얼마 들었나, 세부를 갔다 왔는데, 누가 돈을 냈냐는 중요하지 않고, <laughs>
이게 무슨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컨텐츠야.
쇼핑은 한 칠십 잡아야 되나?
음,
이것저것 기념품 팔십?
팔십, 팔십,
그냥 이제 공항에서 쇼핑한 게 육십 정도고, 기념품이 십만 원, 현지에서 산 거 젤리?
육십. 음.
맞아, 그런 거 십만 원 있었다. 그 다음에 식비. 그거 가늠이 안 되네. 일단은 그 훠궈.
다 포함되어 있잖아, 그 백만 원에.
어. 아, 따로 식비 안 돼? 청구 안 해?
아침, 점심 포함이잖아.
그 나가서 밥 먹은 것도?
안에. 그 패키지에 다 들어가 있어.
그 약, 아, 저녁밥간 우리가 야, 그러면 저녁밥만 계산하면 돼.
만 우리가 산 거고.
어, 패키지 좋다. 싸네?
나쁘지, 어, 생각보다 괜찮다니까? 나가는 건 더 추가로 있는데, 그 외의 거는, 그렇지.
음, 그러니까 다섯 시 이후 거부터만 우리가 계산하고 그때까지는 다, 어, 괜찮은데?
그러니까 차량 이런 거만 우리가 내는 거고.
음. 첫째 날에 뭐 먹었지? 저녁에? 그래, 훠궈 먹었나?
훠궈.
훠궈 먹고 술집 갔잖아.
그렇지.
술집 오만 원. 저녁밥 술집 해서 온, 아, 훠궈 십, 술집 오. 그렇게 했고, 그 다음날 저녁은 쌌잖아. 튀긴 족발 먹었네.
어.
둘째 날 저녁 오만 원 잡고, 거기 꽃 보러 가는데 입장료 내고, 그 만송이 꽃
음.
거기 입장료랑 커피값 한 이만 원. 그 위에 올라가서 거기도 입장료 내고, 거기도 아이스크림 먹고, 거기도 한 이만 원 해야 되나? 원가.
섞어서 먹어요. 뭐 섞어서.
어.
너가 지금 안 섞어서 위에만 먹고 있어서 그래.
그다음에 와, 이게 총 그거야? 삼백 얼마 썼네. 삼 인 가족. 비싸게 갔다 온 거 아니냐? 아닌가? 스쿠버 다이빙 했으니까 괜찮게 싸게 갔다 온 건가?
마사지.
아, 맞다. 마사지. 마사지 졸라 비싸다. 아, 아 맞다. 마사지. 마사지 천삼백 페소. 우리 두, 아, 키즈가 팔백이고.
아, 맞다, 맞다.
어, 그럼 이천육백에 삼천사백 페소.
비싸네.
팔만 원 돈 되네.
응.
얼추 끝난 것 같은데? 삼 인 가족이 한 삼백만 원 돈으로 갔다 오면은 저렴하게 잘 갔다 온 건가? 알겠다.
끝?
어, 이제 갈 거야?
응.
그래.